세종대왕자 태봉에 손자의 태를 묻은 할아버지의 십육 년 육아일기. 인문학자 김득환의 태실 서른일곱 번째 세종대왕자 태봉의 영험함. 지금부터 세종대왕신문 김득환 기자의 글입니다. 조선 명문가의 사대부 이문건은 귀한 손자가 태어나자 큰 모험을 감행했다. 그 태주를 잘라 경북 성주군 월악면 인촌리 석선산 서쪽 마을 태봉 아래에 몰래 묻은 것이다. 이 태봉은 세종대왕자들의 태를 묻은 태실이 있는 곳으로 풍수지리적으로 명당 중에 명당이다. 왕실의 태자리에 함부로 태를 묻는 것은 목숨을 건 도박이었다. 손자가 무병장수하고 손자로 인해 가문이 다시 일어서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이었다. 만일 왕실의 태봉에 자신의 후손의 태를 묻었다는 사실이 발각되면 관직을 박탈당하고 유배형에 처해질 정도로 아주 엄격한 처벌을 받게 된다. 아니면 참수형에 처해져 목이 잘릴지도 모를 일이었다. 이문건은 손자의 앞날과 자신의 가문의 번창을 위해 목숨을 건 도박을 감행했던 것이다. 그리고 이문건은 손자가 태어나 성장할 때까지 십육 년간 직접 기르며 쓴 일기 양아록을 남겼다. 양아록은 조선시대 사대부가 쓴 유일무이한 현존 최고의 육아일기다. 조선시대 출산, 풍속, 육아, 자녀교육, 생활상 등을 엿볼 수 있는 소중한 자료다. 이문건은 천오백십구 년 기묘사화 때 조광조를 축출하는 데 앞장섰던 실권자 남곤과 심정이 미움을 받아 친형과 함께 옥사에 연루되었다. 형 이춘건은 천오백이십일 년 유배되어 가는 도중 사망했다. 그리고 이문건은 과거에 응시하지 못하는 형벌을 받았다. 당시에 선비가 과거에 응시하지 못하는 것은 큰 형벌이었다. 그 후 귀양지로 떠난 이문건이 병을 앓던 아들도 잃고 직접 손자 수봉의 출생 순간부터 십육 세까지의 성장 과정 등을 시와 산문으로 기록한 조선판 육아일기를 써 내려갔다.
유배지에서 그는 손자를 직접 기르고 무려 십육 년간 육아의 과정에서 일어난 소소한 일들을 기록으로 남긴 것이다. 이문건은 손자의 이름을 길하라는 뜻으로 숙길이라 했고 후에 숙길은 수봉으로 이름을 고쳤다. 그의 기록으로 선비가 아이를 직접 키웠다는 다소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다. 그리고 조선시대 아이들이 어떻게 자라고 병치레하고 교육받고 부모와 갈등을 겪었는지에 대해서도 비교적 소상히 알 수 있게 됐다. 무엇보다 양화록 전체 서른아홉 편의 일기 가운데 손자의 질병에 관한 기록이 반 정도를 차지한다. 손자 수봉은 이질, 학질, 귓병, 홍역 등 많은 질병에 시달렸다. 그래서 거의 매일 손자의 건강에 대한 걱정이 끊임없던 와중에 손자 수봉이 여섯 살 되던 해 천연두를 심하게 앓는다. 당시 천연두는 걸리고 나면 치료할 방법이 전혀 없어 열 명 가운데 네다섯밖에 살지 못할 정도로 사망률이 높은 병이었다. 아들과 딸을 천연두로 잃은 경험은 이문건을 특히 긴장시켰다. 그리고 이 책에서는 조선의 생활상을 실감나게 보여주고 있고 손자에 대한 할아버지의 끝없는 사랑, 자라는 손자를 바라보는 경이로움, 질병의 위협과 당시의 놀이문화와 음주문화까지 조상들의 숨결이 그대로 담겨있다. 천오백육십칠 년 이문건은 일흔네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다. 이때 숙길의 나이는 스물여섯 남짓했다. 할아버지가 죽고 난 뒤 이름을 수봉으로 고친 숙길은 외가가 있는 충북 괴산으로 옮겨와서 살았다. 왕실의 태실에 태를 묻어 그 정기를 받은 것이었을까? 수봉은 할아버지의 가르침 덕분인지 임진왜란 때 의병을 일으켜 의병장으로 활약했다. 한 남자로서, 한 할아버지로서 핏줄과 손자에 대한 진한 기록을 남긴 이문건의 지극정성이 효험을 본 것이었을까? 임진왜란이 끝난 뒤 수봉은 조정에서 큰 상을 주려고 했지만 당연히 할 일이라며 사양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다. 성주 이씨 종친회에서는 이문건의 신도비를 충북 괴산군 문광면 유평마을 회관 앞 광장에 세웠다. 지금까지 세종대왕신문 인문학자 김득환의 태실 서른일곱 번째 세종대왕자 태봉의 영험함을 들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